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평생 일 안 하고도 매달 오백만 원씩 버는 꿈 같은 방법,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노후 설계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달 오백만 원, 정말 가능할까요? 에이아이가 도와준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첫 번째, 에이아이 기반 재테크 서비스를 활용하는 거예요. 핀트팬 같은 에이아이 일임 투자 서비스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춰서 글로벌 이티에프 포트폴리오를 촥 구성해주고 시장 상황에 따라 자동으로 운용해줍니다. 투자 지식이 없어도 에이아이가 알아서 다 해주니까 걱정 끝. 두 번째, 에이아이 연금저축 서비스를 이용해보세요. 에이아이가 여러분에게 딱 맞는 연금저축을 추천해주고 납입 금액은 에이아이가 알아서 전 세계 이티에프에 분산 투자해줍니다. 똑똑하죠? 세 번째, 부동산 투자에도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에이아이는 상업용 부동산 예상 거래가를 분석해서 알려주니까 똑똑한 투자가 가능하겠죠. 이천이십오 년 노후 준비 트렌드는 단순히 돈만 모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과 삶의 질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에이아이는 데이터 분석을 통해 최적의 투자 결정을 내려주고 로보 어드바이저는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맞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줍니다. 베터멘트, 웰스프런트, 카카오페이 증권 같은 서비스를 활용해보세요. 국민연금 수령액도 이천이십오 년부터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인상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퇴직연금은 아이알피로 이체해서 연금화하는 게 유리하고 중도 인출은 요건이 강화되고 있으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월 오백만 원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커버드콜 전략이나 고배당 이티에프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알아이에스이 미국 테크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 이티에프 같은 상품을 눈여겨보세요. 정부도 에이아이 산업 육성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어요. 에이아이 인재 양성을 위한 제도 개편과 데이터 개방 확대도 추진하고 있으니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겠죠. 저속 은퇴, 즉 은퇴 시기를 늦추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소득도 유지하고 사회활동도 계속할 수 있으니까요. 에이아이 기반 투자 정보 플랫폼도 활용해보세요. 스마일게이트 자산운용의 모니터링은 에이아이 기술로 금융 데이터를 분석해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자, 오늘 에이아이가 알려주는 노후 설계 어떠셨나요? 에이아이는 노후 설계를 위한 강력한 도구입니다. 여러분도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이천이십오 년부터 매달 오백만 원 받는 꿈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